이 영상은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저만의 방식으로 창작, 재구성된 콘텐츠입니다. 등장하는 모든 인물과 자료는 직접 제작하고 구성했습니다. 이십 대 중반부터 연애를 장기간 이어온 오씨와 김양. 오랜 연애의 결실로 최근 결혼 준비까지 마친 서로를 너무나도 잘 아는 커플이었습니다. 오씨가 서른한 살, 김양이 스물아홉 살이 되던 해 식장까지 잡아둔 상태에서 행복한 앞날만을 앞둔 그들은 오씨의 유일한 취미생활, 등산 활동으로 인해 엄청난 파국을 맞게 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우선 이 오씨와 김양의 첫 만남부터 간단히 얘기를 하고 시작해볼게요. 김양, 동네의 작은 카페 아르바이트생이었어요. 거기에 손님으로 온 사람이 누구? 바로 오씨였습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 그 용기 있는 자가 오씨, 미인이 김양. 우연히 커피 사러 왔다가 김양 보고 한눈에 뿅 간 거예요. 바로 그냥 직진남. 어, 저 너무 이쁘셔서 연락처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여담이긴 한데 요새는요, 이렇게 번호 알려달라고 안 한대요. 요새 젊은 사람들은 저 죄송한데 인스타그램 아이디 좀 알 수 있을까요? 디엠 해도 되냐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대박이죠? 세상이 바뀌었어요. 뭐 여튼 김양 또한 나쁘지 않았기에 번호를 주고받았고 그렇게 이 두 사람의 첫 데이트가 시작됐습니다. 오 씨는요, 자상함 그 자체였어요. 김양이 이때 대학생이었는데 학교 과제나 시험 기간이면 직접 다 데려다주고 김양 역시도 오씨가 회사에서 야근하는 날이면 선수 김밥에다가 도시락 다 싸가지고 챙겨줄 정도였다고. 이뿐이게요. 명절이 딱 됐어요. 갑자기 오씨가 김양한테 이거 부모님 갖다 드려. 소고기 세트를 딱! 여기서 이제 김양이 더 빠져든 거예요. 와, 이 남자다. 나도 이 남자의 가족까지 다 챙겨야겠다. 그렇게 이 둘 단순 연인 관계를 넘어서 진지하게 결혼을 생각하는 사이까지 발전했습니다. 주위 사람들 또한 서로에 대해 너무 좋은 평들이었어요. 그렇게 이 두 사람은 이십 대 후반 내내 사랑을 이어왔고 마침내 결혼 준비까지 마치게 된 거죠. 여기까지 들었을 때 전혀 문제가 없는 커플인 것 같은데 왜 모미지가 다뤘을까? 이 오씨가 유일하게 하는 취미가 있었어요. 낚시? 아니요.
헬스? 아니요. 다름 아닌 등산. 오씨의 평소 등산 사랑, 봄, 여름, 가을, 겨울 매주 이 회에서 사 회 등산 모임을 갈 정도로 엄청 등산 매니아였습니다. 당연히 오씨 여자친구한테 같이 등산하자. 건강도 챙기고 좋다. 그래서 김양이 몇 번 같이 등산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김양은 이런 거 딱 싫어해. 그냥 운동 자체를 안 좋아하고 산보다는 바다를 더 좋아하는 여자였어요. 나름 맞춰보겠다고 오씨 따라 등산을 몇 번 했지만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걸 어떡합니까? 땀냄새에 막 다리는 후달거리지 등산은 전혀 내 취향이 아닌걸. 이 시간에 그냥 헬스, 런닝을 뛰거나 집에서 방콕하는 게 짱이지. 저도요, 같은 생각입니다. 오씨는 워낙 어릴 때부터 아버지에 따라 산을 다니며 자랐기에 등산은 그냥 내 삶의 일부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정말 진심이 담긴 취미였어요. 그래서 김양 몰래가 아닌 항상 당당하게 이번 주에 산에 간다 미리 말을 하고 나갔습니다. 거기다 김양이 괜히 걱정할까 싶어서 출발할 때, 산에 오를 때, 중간 정도 등산했을 때, 정상에 다 올랐을 때 등등 인증샷 플러스 틈만 나면 문자라도 꼭 넣었어요. 눈 덮인 겨울 산, 진달래 가득 핀 봄의 산, 단풍 물든 가을의 산. 그런 사진들을 보내주면 김양도 기분 좋게 와 멋지다 하고 답장하곤 했죠. 오씨가 동호회에 들어간 것도 마찬가지 이유였습니다. 혼자 산에 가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안전하게 또 어려운 코스는 경험자들과 함께 가보려고 등산 동호회에 가입한 거예요. 이에 대해서 김양 역시도 혼자 산에 다니는 것보단 여럿이 있는 게 안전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보통 등산 동호회라고 하면 인식이 좀 안 좋게 많이 되잖아요. 이 김양 역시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오씨가 행동을 잘해. 정말 등산만 하고요. 뒤에 회식이나 뒤풀이 같은 건 전혀 안 가는 거예요. 산만 타고 바로 집에 와. 그러니까 김양 입장에선 그래, 이 정도면 믿을만 하지. 건강하게 취미 즐기고 또 돌아오면 더 다정하게 잘 챙겨주니까 굳이 반대할 이유 없죠. 그렇게 허락하에 건강하게 이 취미를 이어온 게 무려 사 년.
네, 사 년. 딱 여기까지. 이 사 년 동안은 아무 문제가 없었지. 사 년 이후부터가 문제지. 뭐 더 돌려 말하고 뭐 할 거리가 있나요? 와, 아니, 좋은 건전한 등산 동호회들이 더 많거든요. 꼭 이런 불건전한 몇몇 등산 동호회들 때문에 많은 건전한 동호회들이 이미지를 그냥 싹 다 망친다니까요. 신성한 산에서 그것도 곧 결혼을 앞둔 놈이 이런 짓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이 오씨 그간 진짜 산 타는 걸 좋아했던 사람 맞아요. 그냥 순수하게 혼자 등산도 즐기고 전문적으로 즐기는 동호회 사람들 만나 같이 좀 더 어려운 코스나 산 정상도 찍어보면서 희열도 느꼈던, 보통 우리가 아는 건전한 등반인, 산악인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그가 한 여성이 동호회에 새로 들어오고 나서부터 살살 변질되기 시작하니 그 여자가 누구? 서른세 살이었던 조양. 오씨가 한창 결혼 준비 중이었던 일 년 전쯤 조양이 새로 들어온 거예요. 조양 성격이 진짜 깨알 발랄했어요. 새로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그냥 먼저 다가가서 어, 목소리 톤도 높아. 아, 안녕하세요. 저 등산 진짜 처음이에요. 얼마나 등산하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이게 같은 여자들 눈에는 보이거든요. 여시짓? 이 조양이 하하하하 막 웃기다고 웃으면서 그렇게 옆에 있는 사람한테 막 기대고 막 들러붙어. 아하하, 오빠 너무 웃겨. 하하하하 막 이렇게 옆 사람 팔을 치고 막 몸을 옆 사람한테 막 기울면서 막 웃고. 이거 굉장히 꼴보기 싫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등산 도중에도 와, 여기는 뷰가 진짜 예술이네요. 목소리 톤 자체도 애교지고 높다 보니까 분위기가 확 밝아진다고 해야 할까요? 거기다 얼굴도 나쁘지 않아. 거기다 몸매도 나쁘지 않아. 이러니 남자들 말해 뭐합니까? 하나 둘 조양한테 다 관심을 보이는 거예요. 이때까지 우리 동호회에 이런 여자 없었거든. 남자들이 조양이 산을 오르는데 좀 힘들어 보이네? 여기저기서 막 조양 물먹으라면서 힘들지 않냐면서 지 지팡이 막 건네주려고 하고 난리가 났어. 심지어 오씨는 잘 가지 않았지만 등산 후에 이어지는 회식 자리에서 조양 옆에 앉으려고 남자들끼리 막 눈치 싸움이 어마어마해. 그런데 이걸 조양이 몰랐을까?
알죠. 백여신데 백 퍼센트 알지. 이걸 즐기는 거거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모든 남자들이 또 이렇진 않거든요. 조양한테 환장해가지고 막 작업치는 남자들도 있지만 진짜 등산하러 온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이게 불편한 거지. 거기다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조양이 딱 들어와서 하는 행동이 여시짓이 여자들은 다 보이거든요. 거기다 남자들의 행동까지 여간 배기 싫어. 나는 솔로다야 뭐야. 그러니까 점점 한 명 한 명 조용히 탈퇴하거나 한동안 모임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생겨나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 오씨는 어떤 타입이었을까? 조용히 그냥 등산? 아니면 역시나 막 조양한테 작업? 오씨는요, 역시나 조양한테 작업을 치지 않던 남자였습니다. 오씨는요, 묵묵히 산만 탔어요. 남자 회원들 대부분이 조양한테 눈길 주고 있을 때도 오씨는 고개 푹 숙이고 땀을 뻘뻘 흘리며 산만 탔습니다. 조양이 먼저 오빠, 오빠 힘드세요? 제가 물 드릴까요? 말 걸어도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딱 여기까지. 대화가 더 안 이어지는 거예요. 김양 입장에서는 우리 오빠 최고! 그런데 반대로 조양 입장에서는 이게 신경 쓰이고 짜증나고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아니, 다들 내가 좋아 죽는데 저 남자는 뭐야? 쳐다도 안 보네. 그러니까 더 신선해. 당신이 고개 빳빳이 들고 있어봤자 뭐 어쩔 건데. 이래도 안 넘어오나 보자. 꼬셔버리고 싶어. 그래서 꼬시기 첫 번째 레슨, 은근슬쩍 우연인 양 툭툭 접촉을. 남자는 이거면 끝나. 일부러 등산하다가 좁은 길이 나온다. 옷이 옆으로 가서 은근슬쩍 그의 어깨를 만지고 내리막길에선 오빠, 아, 미끄러워요 하면서 오씨의 팔을 잡고, 다른 사람이 보기엔 이거 별거 아닌데 그 스킨십을 당하는 사람은 확실히 이 여자를 의식할 수밖에 없죠. 두 번째 레슨, 개인적인 대화. 다른 남자들한테는 와 힘들다 같은 가벼운 말만 던지는데 오씨한테는 갑자기 진지한 톤으로 오빠, 오빠는 왜 이렇게 혼자만 산에 집중하세요? 혹시 회사 일 힘드세요? 이런 식으로 은근슬쩍 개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누군가 진심으로 묻는 것 같으면 조금은 열리거든요. 여시 여시 백여시야. 세 번째 레슨, 약간의 도움 요청. 약한 척, 아우 오빠! 체력이 딸리는 척 하면서 오씨한테 아, 오늘은 좀 무리인가 봐요. 제가 힘들어서 그런데 오빠가 조금만 제 옆에서 천천히 같이 걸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면서 둘만 따로 뒤처지는 상황을 일부러 만드는 거예요. 우리 둘만 딱 있는 상황. 그 상황에서 앞서 개인적인 대화 가는 겁니다. 네 번째 레슨, 동호회 외 접근. 한두 달 지나면서 이제 동호회 밖에서 접근을 하기 시작합니다. 등산 끝나고 다 같이 내려오는데 그냥 툭 던지듯이 아, 집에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오씨를 붙잡는 겁니다. 당연히 처음엔 단 둘이서만 가면 어색하고 좀 이상하잖아요. 처음엔 단 둘이 아닌 몇 명이 같이 해서 갔다가 조양이 은근히 분위기를 만들면서 나중엔 둘만 남게 만드는 거예요. 와, 대단하죠. 완전 배겨시야. 다섯 번째 레슨, 교묘한 칭찬. 남자들은, 아니 사람들은 우쭈쭈쭈에 약하거든. 나 칭찬해주는 사람 싫어하는 이는 없거든. 오빠 진짜 멋있다. 오빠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오빠는 진짜 진중한 사람 같아요. 오빠, 오빠는 어디 가든 참 사람 좋다는 얘기 많이 듣죠? 와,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꼬시기 레슨. 이 모든 걸 다 거친 남자 입장에서 이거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거 작정하고 꼬시는 건데? 특히 오씨가 딱 요때 결혼 준비로 스트레스를 엄청 받던 시기라면 더 위험하겠죠. 여러분, 결혼 준비하면서 안 싸우는 커플 없다고 하잖아요. 연애 시절 내내 안 싸우던 커플도 결혼 준비하면서는 무조건 한 번이라도 싸우게 된다고. 그만큼 집안과 집안의 행사를 준비하는 거다 보니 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 오씨가 딱 이때쯤 그랬어요. 예식장 선택부터 신혼집의 문제, 혼수, 가구, 가정 고르는 문제에 부모님의 요구들까지 플러스로 회사 일정까지 겹치면서 말해 뭐해요. 와, 진짜 결혼식 두 번은 못하겠다. 식장 들어가기 전부터 막 지쳐. 이런 상황에서 조양이 막 앞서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꼬시길 들어가 버리니 이때 오씨 그냥 헷가닥하고 넘어가 버린 거예요. 우와! 그렇게 내연 관계로 발전된 조양과 오씨. 오씨가 이미 결혼 준비 중이라는 걸 회원들이 다 알고 있는 상태였어요. 이 상황에서 조양과 꽁냥꽁냥 하고 있는 걸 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게 사람 새끼인가? 사람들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양과의 사이, 쉿, 비밀. 조양 역시도 말할 수 없죠. 그래서 회원들 몰래 등산하면서 꽁냥꽁냥 하기 시작하는데 아주 콱 그냥. 자, 등산해요. 그러면 처음엔 말도 서로 잘 안 주고 받아요. 눈빛만 막 교환해. 그러다가 회원들과 산을 오르죠.
아우 힘들어 하면서 조양이 뒤로 점점 빠집니다. 이걸 본 오씨 역시도 슬금슬금 힘든 척 하면서 뒤로 빠지는 거예요. 남들이 보기엔 단순히 체력 차이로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요. 둘이서만 나란히 걸으면서 대화하려고. 그렇게 등산하면서 뒤에서 몰래 손잡고 나름 막 스릴을 즐겨. 나중에는요, 작은 잔머리 쓰기 시작해요. 중간쯤 오르다가 오씨가 먼저 저 갑자기 일이 생겨서 먼저 내려가 보겠습니다. 죄송해요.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어머 어떡해. 저도 일이 생겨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다음엔 정상까지 함께 할게요. 조양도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게 내려가서 둘이 만나 노는 겁니다. 뭐 알 거 다 아는 다 큰 성인들이에요. 만나 뭐 하겠습니까? 술 한잔 거하게 드시고 이제 홍콩 가는 거예요. 지들끼린 스릴 있고 재밌었겠지. 임자 있는 남자 건드리는 조양이나 임자 있는데 한눈 팔고 있는 오씨나. 아, 여기서 이제 라인이 나오죠. 한눈 팔다가 걸려 파혼 당하는 이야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만만의 콩떡이에요. 오씨와 조양 한 오 개월 정도 부적절한 관계를 이어갔을까요? 그 등산 동호회에 뉴페이스가 한 명 더 들어왔어. 와, 조양과 동갑인 스물아홉 살 이양. 조양과는 다르게 이양은 등산 초보에다가 대체적으로 좀 어두웠어요. 원래 직장 생활 하다가 완전 우울감이 온 거예요. 그래서 직장 그만두고 내내 집에서 방콕만 하다가 주위 사람들이 너 이러다가 큰일 난다고 등산 동호회라도 들어서 산 타면서 좋은 공기도 마시고 밖으로 좀 싸돌아 다니라고, 야 사람들도 좀 만나고 해라. 이렇게 되면서 가입하게 된 거예요. 이양은요, 조양과는 완전히 다른 타입이었습니다. 조양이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 보통 주말 위주로 동호회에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양은 달라. 당시 일을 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평일이든 주말이든 거의 매번 나오고 싶을 때마다 나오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한번 나왔더니 재밌거든. 이때 당시 거의 매일 나오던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오씨예요. 우리 오씨 일을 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원래 새벽 등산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여기에 썸녀까지 생겼으니 얼마나 재밌어요. 평일 새벽 등산이든 주말 새벽 등산이든 빠지지 않고 나오는 거예요. 평일 새벽 등산하고 출근해. 얼마나 개운한지 몰라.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누구와 누가 자주 만나게 되겠습니까? 오씨와 이양. 처음엔 단순했어요. 등산 초보였던 이양이 힘들어할 때마다 오씨가 뒤에서 챙겨줬죠. 그러니 어찌돼요? 이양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좀 힘들고 뭘 잘 모르겠다 싶을 때 다른 회원들이 아닌 이미 말을 섞어봤었던 오씨한테 가서 도움을 청하고 말하고 하게 된 거죠.
그렇게 친해지게 되면서 개인적인 대화도 자연스럽게 많이 하게 됐고 결론은 가까워진 거예요. 또, 또 이양과도 눈이 맞아요. 이 옷이 뭐야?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요. 앞서 언급했지만 조양은 주말반, 이양은 평일반 거의 안 마주치는 거예요. 두 여자가 안 마주쳐. 마주친다고 해도 웃겨요. 이 두 여자가 한 남자랑 지금 그러고 있는 걸 서로가 몰라. 왜? 이 오씨, 이 오씨 자체가 임자가 있었잖아요. 김양. 이걸 회원들이 다 알고 있었는데 자기랑 또 그러고 있는 걸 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쉬쉬한 거예요. 엄청 웃긴 거죠. 두 여자가 함께 등산하는 날이면 얼마나 스릴일게요. 몰래 이양 한번 챙겨주고 또 뒤에서 몰래 조양 손 한번 쓱 잡아주고. 아니면 오늘 두 여자가 모두 나왔다네? 아우, 두 여자가 다 있다고 하니 생각만 해도 머리 아파. 저 오늘 동호회 쉬겠습니다. 아니면 나왔다가 중간에 두 여자 포함 모두한테 핑계 대면서 집으로 먼저 들어가고, 이양도 조양과 오씨가 그런 사이인 걸 모르고, 조양도 이양과 오씨가 그런지 모르고, 서로가 그냥 자기가 여자친구인 줄 알고, 정작 아내가 될 사람은 김양이었는데, 그렇게 이양이 오면 이양과 즐기고 조양이 오면 또 조양과 즐기고 둘 다 없을 땐 김양과 즐기고, 이게 뭐야. 아주 체어킹 납셨어. 체어킹. 이거 체어킹 영어 해석해보세요. 말도 안 되는 아재 개그 죄송합니다. 이 조양과 이양이 서로 친하지 않았기에 또 가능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원래 친하면 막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여튼 진절머리가 나는 게 이 관계를 무려 각각 오 개월, 이 개월 정도를 지속해요. 그런데 이게 안 걸릴 수가 있나요? 그 사이 김양과 상견례도 끝내고 식장까지 모두 잡아뒀던 오씨. 딱 결혼식 육 개월 전 김양이 오씨가 퇴근하기 전에 오씨 집에 들린 거예요. 집 청소도 해주고 뭐 그럴 겸. 오씨가 없는 집에 김양이 딱 들어왔다가 우연히 서랍 안에서 보게 된 게 있었으니, 어라? 이 동호회 사람들과 함께 찍은 단체 사진이. 그런데 여기서 사람 촉 정말 무시 못해요. 특히 여자 촉. 어, 이 사진 속에 두 명이 모자가 똑같네. 이게 그냥 흔한 모자라 그날 모자가 같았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니야. 이 사진의 느낌이 그게 아니야. 무슨 커플 모자처럼 맞춰 쓴 것 같은 느낌이. 김양 이거 보는 순간 쎄한 거예요. 오만 생각이 다 들어. 믿으려고 해도 찜찜한 거죠. 무작정 떠보기엔 오히려 자기를 못 믿냐면서 화내거나 눈치챘다 싶으니까 더 숨길 수도 있는 거고.
아, 동호회 그냥 같이 다닐 거 그랬나? 의심이 됐을 때 바로 확인해보는 게 있죠. 바로 핸드폰. 그녀 역시 오씨가 잘 때 몰래 그의 핸드폰을 열어봅니다. 이때 비밀번호 걸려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껌이야. 바로 풀어버립니다. 이것도 그럴 수 있었던 게 김양이 연애 초기 땐 여느 커플처럼 핸드폰 비밀번호 알려달라고 해서 핸드폰도 보고 했었어요. 그런데 진짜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연애 몇 년 동안 진짜 깨끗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봤자 뭐가 없거든. 그러니까 어느 순간 비밀번호를 알아도 크게 핸드폰 확인도 안 하게 된 거예요. 믿으니까 뭐가 없으니까. 이에 반대로 오씨도 연애 초기에만 몇 번 보더니 안 보니까 비밀번호를 그냥 그대로 아무 생각 없이 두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라. 연애 몇 년 만에 지금 촉이 왔거든. 몇 년간 보도 않던 핸드폰을 탁 켜는데 이 남자 너무 방심했어. 여자친구가 아예 핸드폰을 볼 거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그런 일을 저지르고 있으면서도 대담하게 여자들과의 카톡 메시지들, 사진들 다 그대로. 와, 적나라한 모든 걸 본 그 순간 이 김양 손이 달달 떨렸겠죠. 지금 결혼 육 개월 앞두고 이 남자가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바로 깨워야죠. 야, 야 일어나. 야! 아니 등산하라고 보내놨더니 뭔 짓거리 하고 다니냐 너? 여기서 지가 뭐 어쩔 거예요. 어디 사내가 하는 일에 뭐 이럴 거예요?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어야지. 자, 여기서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아니, 결혼 준비까지 다 마친 남자가 어떻게 두 여자를 동시에 만나면서 정작 약혼녀 김양한텐 티도 안 나게 굴었을까? 이 오씨 은근히 머리를 썼습니다. 첫 번째, 등산 스케줄 핑계 삼기. 원래도 등산 동호회 활동을 오래 했잖아요. 그러니까 김양도 당연히 아, 주말엔 또 산에 가는구나. 뭐 오후에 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등산은 아침 일찍 출발, 오후에 내려오니 돌아와서 피곤하다면서 일찍 자버리면 끝. 김양 입장에선 그게 원래 루틴이니까 수상할 게 없었던 거죠. 두 번째, 결혼 준비 핑계. 웨딩홀이나 가구, 신혼집 보러 가게 되잖아요. 근데 이때마다 일부러 회사에서 야근이 생겼다, 부모님과 갑자기 얘기할 게 있다 등등 이렇게 막 둘러댄 거예요. 그러면 김양 어쩔 거예요? 하, 그래 알겠어, 나 혼자 보고 올게 하고 넘어간 거죠. 혹여나 김양이 그걸로 막 징징대면 아유, 맞아. 우리 김양이 고생이 많지. 내가 항상 고마워 하면서 입 바른 멘트 띡 하나 날려주고. 세 번째는 시간 차이 꼼수예요. 조양은 주말 위주, 이양은 평일 위주. 그러니까 절대 같은 날 겹치지 않게. 앞서 얘기했지만 둘이 다 나온대. 그러면 피곤하니까 자기가 안 나가고 김양 만나거나 아님 동호회 가서 스릴, 재미를 보고 오거나 철저하게 요일로 분리해버린 겁니다. 김양은요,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오씨가 등산 인증샷을 계속 보냈었으니까, 이리저리 막 둘러댔으니까, 믿었으니까. 하지만 여러분, 사람 일 항상 그렇잖아요. 아무리 치밀하게 스케줄을 돌려막기 한다고 해도 틈은 반드시 생기기 마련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알게 된 김양, 결혼식도 얼마 안 남았겠다. 저쪽 부모님들이야 그렇다 치고 우리 부모님 어떡한대요? 얼마나 충격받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참고 그냥 결혼해야지. 이 같은 소리 하면 댓글창 난리 나겠죠? 이런 남자와 결혼하면 김양 인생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하늘이 알려주신 거구나. 너 이런 남자랑 결혼하면 네 인생 끝난다. 절대, 절대 이 남자와 결혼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결혼 전에 다행히도 하늘이 이런 남자임을 알려주셨구나. 정말 다행이다고 생각해야죠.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 인생 망칠 뻔했지. 아찔합니다. 바로 오씨 부모님에게 연락, 파혼은 당연하고요. 예식장 계약금까지 모두 들어간 상황이었어요. 어느 정도 가구들까지 다 돼 있는 상황. 이건 뭐 오씨가 다 책임져야죠. 결국 결혼은 취소. 오씨 부모님은 체면이 땅에 떨어졌고 양가 친척들 사이에도 소문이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게 이 조양과 이양은 어떻게 됐을까? 오씨의 파혼이 동호회 사람들에게까지 퍼졌어요. 요새 오씨 동호회에 거의 안 나왔잖아. 그 사이에 여자친구랑 파혼했대. 그러니까 처음에 두 여자 파혼했다고만 알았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딴짓거리 하다가 걸려서래. 어? 그러니까 내심 조양과 이양 각각 아, 나랑 연락하던 게 걸린 건가? 어쩐지 요새 통 연락이 없더라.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니야. 글쎄, 오씨가 문어다리 걸치다가 걸려가지고 파혼당한 거래. 어? 엄마야. 이 조양과 이양이 서로 한 남자에게 그랬다는 걸 알게 됐는지 어쩐지까지는 모르겠어요.
이 두 여자에 대해서는 딱히 더 이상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여튼 결혼을 앞둔 남자가 순간의 욕망에 휘둘려 몇 년간 쌓아온 믿음, 양가 어른들 앞에서의 체면, 자신의 미래까지 한순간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지 팔자 지가 꼰 거 아니에요. 대담하게 동호회 활동하면서 몇 달이 걸친 거야. 내 사람한테 잘해야 복이 옵니다. 쓸데없는 짓 하죠? 복이 오는 게 아닌 벌이 와요, 벌이. 우리는 지 팔자 지가 꼬지 맙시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과 좋아요는 제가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매일 저녁 아홉 시 모미지 업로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뜨링뜨링 알려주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내일 저녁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봬요.